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와, 우리 단체 인사드릴까요?
네.
둘, 셋.
네, 꿈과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안무 담당 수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한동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메인 보컬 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리더 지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리드 보컬 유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막내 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랩을 맡고 있는 다미입니다.
와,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 와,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와, 진짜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네요.
그러니까요. 네. 이브에 스키 타는 느낌 어때요? 재밌어요?
좋대요, 좋대요. 나도 타고 싶다.
어, 와, 그러게. 아, 우리도 언제 한번 이브에 스키 타러 와야 되는데, 그쵸?
맞아요.
맞아요.
바로 날 잡읍시다, 내년에. 그래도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음, 맞아요.
오늘, 네.
네. 크리스마스는 정말 설레고 뭔가 좋은 일이 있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날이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또 이브에 좋은 추억 같이 만들어 보자고요.
네. 아, 혹시 솔로이신 분 있어요? 크리스 이브인데 혼자 왔다 하시는 분 있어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저희 드림캐쳐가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있잖아.
바로 다음 곡이 You and I인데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러분의 편이 되어주겠다는 곡인데 우리 솔로이신 분들, 아 그리고 솔로가 아니신 분들, 우리 썸녀분들 모두 모두 힘내라고 다음 곡 저희 You and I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그쵸? 누군지 알, 뭔지 알겠죠? 우리 썸녀분들. <laughs> 새해가 밝아오니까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함께 날아오르자는 의미로 네. <laughs> 또 저희 드림캐쳐의 희망곡 있죠?
네.
희망창곡.
희망창곡.
희망창곡. 네. 희망, 희망창곡. 네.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외쳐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날아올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드림캐쳐 날아올라 들려드릴게요.
네, 저희 오늘 많은 곡 들려드리는데 이 중에 취향이신 곡 꼭 있을 거예요.
찾아보세요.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와, 우리 수아씨 많이 더워졌나봐요.
완전 열정적이에요.
네? 와.
이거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후!
누가 벗었어 또?
어, 유현이 이게 너무 춤출 때마다 내 붕붕 하니까.
거슬리지? 그치? 저 반팔 입어서 못 벗어요 저는.
괜찮. 아, 그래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이렇게 좋은 날 여러분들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네요.
네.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메리 크리스마스 같이 외칠까요?
아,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허, 허, 허.
와. 아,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를 빛내주셔서 더욱더 행복하고 따뜻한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아,
그리고 아까 우리 시연이가 말했듯 저희가 네 곡을 들려드릴 건데 지금 세 곡을 들려드렸잖아요.
네. 그렇죠.
분명히 취향이신 곡이 있을 거예요. <laughs> 취향이신 곡이 있다 싶으면 바로 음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드림캐쳐를 쳐서 네, 저희의 팬이 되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환영해요. 네, 입덕은 언제든지 환영.
환영.
<laughs> 어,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를, 인사를 드릴 텐데요.
네. 음, 맞아요.
네.
안 돼.
마지막 곡은 또 저희에게 뜻깊은 곡이에요.
음.
바로 Chase Me라는 곡인데 <laughs> 저희가 또 내년 일월 십삼일 날 데뷔 이 주년이 되는 날인데
그쵸.
네.
맞아요.
또
뭔가 감회가 새롭죠. 네.
그렇게요.
네.
이, 이 곡이 이제 한 이 년이 되어간다는 게
그렇게요. 네,
오,
신기하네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악몽의 막을 올렸던 저희 데뷔곡 Chase Me를 들려드릴 건데요. 아주 강렬한 곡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많이 추우실 텐데 좀 더 몸을 데울 수 있도록 저희가 더 열정적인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요. 마지막까지 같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Chase Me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